오해받으셨나요? 오해하셨나요? 오해를 뒤집으면 이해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따뜻한 목소리 힐링톡 이야기하고 싶은 이해입니다. 한 아가씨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버스가 오자 계단을 올라서려는데 치마가 너무 꽉 조여서 오를 수가 없었지요. 그녀는 뒤에 있는 지퍼를 내리고 올라가려는데 지퍼가 다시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의아해하며 그녀는 다시 지퍼를 내렸어요. 그러나 지퍼는 다시 올라가 있었고 다시 내리려고 손을 뒤로 하는 순간 갑자기 엉덩이 쪽에 두 손바닥에 촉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가씨는 화를 내며 돌아봤는데 멀쩡하게 생긴 신사 한 명이 서 있었어요. 이봐요. 그런 행동을 할 정도로 선생님과 제가 아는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신사는 조용히 대답합니다. 나도 아가씨가 내 바지 지퍼를 3번이나 내릴 정도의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쩜 좋을까요? 자기의 것과 남의 것을 구분 못해 오해가 생겼네요. 우린 살면서 오해를 받기도 하기도 하죠. 오해는 너와 나 사이의 거리를 만듭니다. 작은 오해들이 쌓이면서 서로 큰 상처가 되지요. 모든 게 너 때문이야. 네가 잘못해서 그렇잖아. 그리고는 등을 돌리죠. 우린 왜 오해를 하게 될까요? 사람은 언어로 소통하지만 때로는 의도와 다르게 전해질 때도 있고 같은 말을 다르게 듣기도 합니다. 같은 말, 다른 해석에서 생겨나는 오해. 그것은 저마다의 경험과 느낌, 생각으로 해석하기 때문이죠. 얼마 전 방영된 아이컨택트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출발 드림팀에서 오랫동안 호흡을 함께했던 이창명, 이상인 씨의 이야기가 소개됐어요. 그들에게 작은 오해의 틈은 원망과 미움으로 변했죠. 조금만 이해했다면, 누군가 먼저 마음을 내보였다면 어땠을까? 6년의 긴 시간을 돌아 마주 앉은 두 사람의 모습이 안타까웠답니다. 우리 더 이상 사소한 오해로 소중한 사람을 잃지 않았으면 해요. 나의 마음을 그가 느낄 수 있도록 말과 언어 너머에 마음과 느낌, 진심이 전해지도록 먼저 손을 내밀어 보면 어떨까요? 그럼 내가 지는 건데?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
그와 함께 있던 예쁜 순간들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었는지. 그럼 오해의 자리에 이해의 마음이 생길 거예요. 여기 나이로 오해받는 분들이 있네요. 주민번호 불러주세요. 010, 아니, 핸드폰 말고 주민번호요. 그러니까 010, 아니, 핸드폰 번호가 아니고 주민번호요. 말하고 있잖아요. 저 01년생이란 말이에요. 요즘 2001년생 친구들이 종종 받는 오해랍니다. 오해는 쉽고 이해는 어렵죠. 서로 간의 대화는 이해를 돕지만 한쪽 말만 들어서는 오해가 되는 거랍니다. 이제 서운함의 침묵을 깨고 그에게 외쳐보세요. 오해야, 오해. 오해받으셨나요? 오해하셨나요? 오해를 뒤집으면 이해가 됩니다.